콘 PD. 안녕하세요, 콘입니다. 오늘도 그랑사가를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그랑사가의 지갑 전사가 되어 flex를 해볼 건데요. 지금 제 계정에 십일만 다이아가 있습니다. 십일만 다이아는 백만 원인데요. 이 다이아를 가지고 그랑웨폰도 뽑고 제 계정을 아주 화려하게 꾸며보겠습니다. 아 근데 제가 지금 라스, 세리아드, 큐이 총 세 명을 키우고 있잖아요. 근데 뭔가 다른 속성을 키우고 싶기도 하고 제가 또 게임에서 다크, 고스트 이런 계열 캐릭터를 좋아해서 어둠 속성인 준을 새롭게 키워볼까 합니다. 그래서 라스, 큐이 중 한 명을 뺄 건데 공략을 보니까 큐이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큐이를 뺄 거예요. 왜냐하면 라스의 영 티어 그랑웨폰인 잉그리드를 뽑기도 했고 제가 남캐 여캐 섞어서 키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큐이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랑웨폰을 뽑기 전에 준부터 외형 변경을 해줄게요. 머리는 요걸로 하고 갈색으로 해줄게요. 뭔가 약간 중이병스럽게 어둠어둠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는 창백한 게 어울리긴 하는데 너무 너무 붕 떠 보이는데 약간 무슨 어... 십삼 호 메이크업을 한 이십삼 호 같은 느낌이랄까. 이거는 미용실 이용권이 부족하대. 뭐 그거 사면 되지. 오백, 오백 다이아? 아, 한 개? 오케이, 뭐 저렴하네요. <laughs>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보면은 준 그랑웨폰 확률업 이걸 해서 돌려보겠습니다. 성목의 열매가 있거든요. 일단 이거 먼저 다 써주도록 할게요.
뭐?
고양이? 어, 고양이 안 나오네. 여기서 시작할 때 고양이가 나오면은 확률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고양이가 안 나왔네. 음... 한 번 더 해줄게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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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고대의 유물.
기대도 안 했고요. 뭐 설마 여기서 이렇게 나올 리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음. 좀 참을성을 가지고. 고양이 또 안 나왔고요. 다시 고양이 안 나왔고요. 이거 에스에스알 아니야? 아닌가? 어? 아니네. 어, 이호산 성우님이네 그 와중에. 어, 저 이 게임 하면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성우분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약간 놀랬거든요. 근데 에스에스알 등급은 아니네요. 뭐 돈은 많으니까 여러분들. 네. 이제 하다하다 아티팩트도 에스에스알이 안 나오고요. 아, 또 나오셨네요, 이호산 성우님. 안녕하세요. 에스에스알 등급은 또 아니고요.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. 바로 갑시다 그냥. 어머, 고양이 나왔어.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. 어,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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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가 나오거나 넘어지면 확률이 올라간다 했거든. 근데 고양이가 나오고 넘어졌어. 그러면 확률이 네 배인가? 오케이. 어, 오, 오, 이거 아티, 이거 에스에스알인데? 아닌가? 맞지 않나? 에스에스알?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.
오케이. 한 번 더 갑시다. 고양이 나왔고 넘어져. 안 넘어졌고. 어, 에스에스알이다. 과연? 과연?
오케이. 만월의 등진자. 이거 그거 아닌가? 맞아 맞아 맞아. 어둠 속성 캐릭터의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. 저 지금 준을 키울 거니까 아주 좋죠. 많은 거 바라지 않아. 나는 준의 에스에스알 등급 그랑웨폰이 나와 주기만 하면 된다고. 많은 걸 바라지 않아. 않는다고. 난 많은 거 바라지 않아. 갑이나 바도를 뽑고 싶다고. 그게 많은 건가? <laughs> 딱 봐도 얘, 얘 에스에스알이거든요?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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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 많이 썼잖아. 얼마나 더 써야 돼, 제발. 어? 오케이. 제발. 제발. 원하는 거 아니었지만 일단 에스에스알이 나오긴 했고요.
그대는 명부에 없는데?
다시 가봅시다. 고양이도 안 나왔고 넘어지지도 않았고. 그렇지만 잘 나올 거야. 잘 나오지 않았네? 두 개 떴거든요, 그랑웨폰. 과연?
새로운 팀원이
되게 많이 만나네, 펠릭스. 음, 정들겠다야. 고양이, 어, 넘어졌다. 어? 어? 엥? 엥? 어? 엥? 에스알? 에스알? 에스에스알? 에스알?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
오케이.
새로운 팀원인가?
어, 나 얘랑 정들 것 같아. <laughs> 에스에스알 확정 십 회 소환이래. 와우. 많은 거 바라지 않아. 나는 가방에 허용 가능 슬롯이 초과됐다고? 이럴 수가. 제발 많은 거 바라지 않아. 사실 많은 거긴 한데.
그대는 명부에 없는데?
아까 나왔던 강림이 나왔네요. 오.
지각하실 것 같은데.
뭘 지각해요. 좋은 거나 주시라고요. 어, 펠릭스 그만 나와. <laughs> 오케이, 두 개입니다. 지금 그랑웨폰이. 까볼게요.
새로운 팀원인가?
펠릭스 그만 나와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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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아까, 아까 걔 나오는 거 아니야? 아까 두 번 나온 걔? 어, 어, 딴, 딴 앤데? 어, 딴 앤데? 디자인 다른데? 어, 셀페리스. 어, 안녕하세요, 셀페리스님. 셀페리스가 고통상태 디버프를 주거든요. 그래서 활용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맞아, 이거 성목의 열매 이거 또 뽑을 수 있거든요. 이거 줘가지고 또 뽑을게요.
어, 당신은
십 회 뽑기 갑시다.
어? <laughs>
자, 네버엔딩 가차쇼다 진짜. 엑스에스알 확정 십 회 소환. 이거? 이건 못 참지. 오케이, 넘어졌고요. 고양이가 어, 귀여워. 어, 어, 어둠이다. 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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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 꺼? 준 꺼? 준? 어, 뭐야 이거는? 호박이네? 어, 뭐야 얘는?
야, 난 바도르다.
미친. 여러분 제가 아까 얘기했죠. 난 많은 거 바라잖아. 갑이나 바도를 뽑고 싶다고. 그게 많은 건가? <laughs> 바도르가 나왔어 지금. 앞에 그렇게 다이아 쓴 거 만족합니다. 어, 아주 현명한 소비였어요 여러분들. 에스에스알이 세 개예요, 세 개. 비록 가장 갖고 싶었던 가비가 안 나온 건 아쉽지만 저는 이걸로 충분히 만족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그랑사가에서 약 팔만 오천 다이아를 쓰는 flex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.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
저는 여러분들의 재미와 더 원활한 게임 진행을 위해 다이아를 사용했습니다만 인터넷에 보시면 무과금 유저를 위한 공략글도 많이 있으니 무과금 유저분들도 그랑사가 다운받으셔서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래요. 그랑사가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다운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그랑사가 메인 퀘스트 스토리 콘텐츠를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